안녕, 피티인폼의 이수아 물리치료사야. 오늘은 오랜만에 제품 리뷰하는 영상으로 찾아왔어. 도수치료를 하다 보면은 환자분들께 정말 많이 듣는 얘기가 있어. 바로 어떻게 자는 게 좋나요? 아니면 베개 높이는 어느 정도가 좋나요? 등등 주로 잠과 관련된 질문이 정말 많이 들어왔지. 아무래도 환자분들이 자는 자세라든지 편하게 숙면을 취하지 못해서 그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. 그런데 마침 슬립앤글로우에서 베개 협찬을 받게 돼서 이번 기회에 내가 올바른 수면 자세와 실제로 약 두 달 정도 내가 직접 써보고 느낀 장단점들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. 우선 가장 좋은 수면 자세부터 알아보자. 많은 사람들이 알다시피 천장을 보고 누운 자세가 가장 좋아. 이 자세의 장점은 중력에 대해서 압력이 고르게 분산된다는 점인데, 등이나 엉덩이가 바닥에 닿기 때문에 접촉 면적이 넓어져서 관절에 불필요한 압력을 줄일 수 있어. 베개의 높이는 일반적으로 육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가 경추의 커브를 유지하는 데 가장 좋다고 해. 그리고 무릎 뒤에 베개를 놓고 자면 척추 전체의 올바른 커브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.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자세가 좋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이렇게 못 자는 경우들이 많아. 왜냐면 평소에 취하는 자세랑 아예 다른 자세이기 때문이지. 현대인들은 대부분 앉아서 생활을 많이 하기 때문에 몸 앞쪽의 근육이 전체적으로 타이트해지는 경향이 있어. 특히 가슴, 배, 허벅지 쪽 근육이 짧아질 수 있는데, 이렇게 바르게 누워서 자는 자세는 반대로 앞쪽 근육이 많이 펴지는 자세이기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는 거지. 안 하던 동작을 갑자기 하게 되면 불편함을 느끼는 것처럼 말이야. 그래서 이 자세가 불편한 사람들은 먼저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한 다음 조금씩 적응시켜서 나가는 방법이 좋아. 옆으로 누워서 자는 거의 장점은 척추 신전에 대한 압박 부하가 줄어든다는 점인데, 척추관 협착증이나 후관절 증후군 등 허리를 뒤로 젖힐 때 통증이 있는 분들에게 통증을 줄여줄 수 있는 자세라는 거야. 그런데 단점은 옆으로 누워서 자기 때문에 한쪽 어깨나 골반의 압력이 집중될 수 있고 척추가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커브가 생길 수 있다는 거야. 이러한 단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이 베개를 통해서 옆으로 바르게 눕는 자세를 소개해줄게. 옆으로 누워 자면 한 가지 더 단점이 있는데, 내 어깨 넓이에 따라서 머리가 푹 떨어질 수 있다는 거야. 그런데 이 베개는 추가 패드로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내 어깨 넓이에 따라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좋았어. 그런데 이 베개의 또 다른 장점은 옆으로 누워서 잤을 때 얼굴이 이렇게 눌리지 않는다는 거야.
옆으로 누워 자게 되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볼 쪽에 얼굴 자국이 생기거나 피부가 민감한 분들은 볼 쪽에 베개랑 자꾸 비벼져서 생기는 트러블이 올라오기도 하잖아. 근데 이 베개는 얼굴 접촉이 되지 않도록 설계가 돼서 그런 문제를 보완할 수 있는 베개라고 하더라고. 실제로 내가 두 달 정도 진짜 써봤는데 볼이랑 턱에 비벼지는 접촉에 의해서 생기는 피부 트러블이라든지 아침에 얼굴 자국 생기는 거는 거의 없었어. 개인적으로 나는 아침에 얼굴이 많이 부어서 베개 자국이 많이 났는데 이 부분이 특히 더 좋았던 것 같아. 추가로 오른쪽으로 돌아 눕는 것보다 왼쪽으로 돌아 눕는 게 위산 역류에 더 효과적이니까 참고해. 자, 오늘은 슬립앤글로우 옴니아 베개의 리뷰와 함께 올바른 수면 자세에 대해서 알아봤어. 피티인폼을 통해서 구매하면 무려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까 더보기란에 있는 프로모션 코드를 기입해서 할인 받을 수 있도록 하자. 나만 건강해지지 말고 우리 다 같이 건강해지자. 안녕!